대법원 2023년 3월 30일 선고 2022도 6886 판결. 사건명 허위 공문서 작성 등. 1. 문서에 관한 죄의 보호법익과 대상. 공무소 또는 공무원이 직무에 관하여 진실에 반하는 허위 내용의 문서를 작성할 경우 허위 공문서 작성죄가 성립하는지 여부. 적극. 허위 공문서 작성죄에서 허위의 의미 및 허위에 대한 인식 정도. 문서에 관한 죄의 보호법익은 문서의 증명력과 문서에 들어있는 의사표시의 안정, 신용으로 일정한 법률 관계 또는 거래상 중요한 사실에 관한 관계를 표시함으로써 증거가 될 만한 가치가 있는 문서를 대상으로 한다. 그중 공무소 또는 공무원이 직무에 관하여 진실에 반하는 허위 내용의 문서를 작성할 경우 허위 공문서 작성죄가 성립하고, 이는 공문서에 특별한 증명력과 신용력이 인정되기 때문에 성립의 진정뿐만 아니라 내용의 진실까지 보호하기 위함이다. 허위 공문서 작성죄에서 허위란 표시된 내용과 진실이 부합하지 아니하여 그 문서에 대한 공공의 신용을 위태롭게 하는 경우를 말하고, 허위 공문서 작성죄는 허위 공문서를 작성하면서 그 내용이 허위라는 사실을 인식하면 성립한다. 2. 사법경찰관인 피고인이 검사로부터 교통사고 피해자들로부터 사고 경위에 대해 구체적인 진술을 청취하여 운전자 갑의 도주 여부에 대해 재수사할 것을 요청받고 재수사 결과서에 재수사 결과란에 피해자들로부터 진술을 청취하지 않았음에도 진술을 듣고 그 진술 내용을 적은 것처럼 기재함으로써 허위 공문서를 작성하였다는 내용으로 기소된 사안에서 피해자들 진술로 기재된 내용 중 일부가 결과적으로 사실과 부합하는지, 재수사 요청을 받은 사법경찰관이 검사에 의하여 지목된 참고인이나 피의자 등에 대한 재조사 여부와 재조사 방식 등에 대해 재량을 가지는지 등과 무관하게 피고인의 행위는 허위 공문서 작성죄를 구성하고 그에 관한 범위도 인정된다고 한 사례.